여러분, 스피드마스터를 십오만 원으로 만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십오만 원으로 만든 스피드마스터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준스타입니다. 만약 당신이 달에 갈 수 있다면 어떤 시계를 차고 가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할 시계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인간의 가장 위대한 탐험, 달 착륙과 함께한 역사적인 시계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오메가는 레이싱 드라이버를 위해 스피드마스터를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계는 트랙을 넘어 그 이상의 운명을 맞이하게 되죠. 천구백육십오 년 나사는 혹독한 테스트 끝에 스피드마스터를 우주 비행사의 공식 시계로 선정했고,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착륙했을 때 유일하게 사용된 시계가 바로 스피드마스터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전설은 천구백칠십 년 아폴로 십삼 호 미션에서 탄생했습니다. 산소 탱크 폭발로 전자장비가 마비된 상황, 승무원들은 정확한 시간 측정이 필요했죠. 이때 오메가 스피드마스터를 이용해 십사 초 동안 엔진을 점화하여 궤도를 수정했고, 덕분에 무사히 지구로 귀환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공로로 오메가는 나사의 스누피 어워드를 수상하며 스피드마스터는 단순한 시계를 넘어 우주 비행사의 생명을 구한 시계로 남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전설적인 시계를 직접 조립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브이케이 육십삼 무브먼트를 사용해 커스텀 제작한 스피드마스터를 소개합니다. 과연 이 시계는 어떨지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광활한 달 표면, 그리고 그곳에서 시간을 기록한 단 하나의 시계. 처음 이 시계를 봤을 때 문워치라는 별명이 왜 붙었는지 단번에 이해됐습니다. 어두운 공간 속에서도 강렬하게 빛나는 화이트 인덱스와 핸즈, 그리고 복잡하면서도 균형 잡힌 다이얼 디자인. 이 시계는 시간의 기록과 탐험의 흔적을 담고 있습니다. 실제 우주에서 생명을 지킨 시계답게 이 디자인은 단순한 멋을 넘어 정확성과 신뢰성을 주는 듯 합니다. 직경 사십 밀리미터, lug to lug 사십칠 밀리미터, 두께 십오 밀리미터, lug 폭 이십 밀리미터. 적당한 크기와 균형 잡힌 비율로 손목 위에서 단단한 존재감을 줍니다. 케이스 라인은 세밀하게 다듬어져 있으며 곡선 형태로 되어 있어 착용감도 좋을 듯 합니다.
두께는 십오 밀리미터로 약간 볼륨감이 있지만 균형 잡힌 디자인 덕분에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글라스는 돔형 미네랄 크리스탈이 적용되어 있어 빛이 닿을 때마다 미묘한 왜곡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마치 우주 공간에서 빛이 은은하게 퍼져나가는 듯 독특한 시각적 깊이감을 더해줍니다. 사파이어 글라스보다는 강도가 낮지만 특유의 부드러운 광택과 자연스러운 왜곡이 시계의 감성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베젤은 고정형 타키미터 베젤을 적용했고, 이 베젤을 보면서 속도를 빠르게 측정해야 하는 크로노그래프의 본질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베젤이 얇게 설계된 덕분에 다이얼의 가독성이 극대화되고 크로노그래프 서브 다이얼을 읽는데 방해되지 않죠. 이는 레이싱 시계로서 순간적인 시간 계산이 필요한 상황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정돈된 디자인 덕분에 시계를 볼 때마다 실용성과 직관성이 돋보입니다. 다이얼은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습니다. 블랙 컬러 중에서도 빛 반사가 최소화된 매트 블랙인데, 이 덕분에 빛의 각도나 조명의 환경에 따라 다이얼의 깊이감이 더해지며 차분하고 고급스럽죠. 인덱스는 심플한 바 형태를 사용해 복잡한 크로노그래프의 구성에서도 눈에 쉽게 들어옵니다. 특히 각 인덱스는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게 균형을 잡아 시인성을 높였고, 다이얼의 여백을 충분히 활용하여 전반적으로 시원하고 깔끔합니다. 핸즈는 인덱스와 동일한 바톤 형태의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다이얼 위에서 핸즈의 움직임을 따라가다 보면 쿼츠 무브먼트임에도 크로노그래프 특유의 기계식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메인 초침과 여섯 시 방향의 서브 다이얼 초침을 같이 보고 있으면 기계식과 쿼츠의 느낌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방향에 자리 잡은 서브 다이얼은 균형 잡힌 배치로 디자인적인 안정감을 더합니다. 크로노그래프의 기능성을 효과적으로 살리면서도 다이얼의 미적 균형을 유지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이 시계에 탑재된 브이케이 육십삼 무브먼트는 실제로 육십 분까지 크로노그래프 측정이 가능하지만 다이얼에는 삼십 분까지만 표기되어 있어 기능과 표기 사이에 차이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사용 시 직관성이 떨어지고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아쉽습니다. 인덱스 바 자체에는 야광이 없고 그 위쪽에 작은 점들로 야광이 적용되어 있어 은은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핸즈에는 야광이 들어가 처음에는 제법 밝게 빛나지만 그 밝음이 오래 지속되진 않아 살짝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클래식한 감성과 조화를 이루며 실루엣을 더욱 분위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 시계에는 brushed steel bracelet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과하지 않은 광택과 깔끔하게 정돈된 링크 구조 덕분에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클래식한 느낌을 줍니다. 러그에서 자연스럽게 연결된 디자인이 다이얼과도 잘 어울리며 견고하고 실용적인 매력이 돋보입니다. 이 시계의 심장은 세이코 브이케이 육십삼 메카쿼츠 무브먼트입니다. 기계식 감성을 살린 점이 특징입니다. 앞서 데이토나에서 자세히 다뤘던 만큼 이번엔 간단히 넘어가고 기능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선택이라는 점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bracelet으로 착용했을 때 손목 위에서의 느낌이 기대 이상으로 좋습니다. 적당한 무게감과 짧은 러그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 크로노그래프 시계의 특유의 묵직하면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잘 살려줍니다. 가죽 스트랩을 장착하면 스피드마스터의 클래식한 매력이 더욱 살아납니다. 메탈 bracelet과 달리 빈티지한 감성이 강조되어 스포티하면서도 포멀한 자리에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시계 어떤 분들에게 추천할까요? 클래식한 크로노그래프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피드마스터를 경험하고 싶은 분, 직접 조립하는 재미를 느껴보고 싶은 분. 이 시계는 시계의 본질을 경험하고 싶은 모든 분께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이렇게 또 하나의 시계가 컬렉션에 추가되었습니다. 직접 만든 시계를 차고 나가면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시계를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